도규 샤방 TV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아침에 오늘 5월 7일이네. 내일 어버이날. 어버이날이면 뭐합니까? <laughs> 옛날에 어버이날 되면 꽃 한 송이 딱 가슴에 차는 게 <laughs> 역설도 그랬죠. <laughs> 야, 나도 꽃을 사주는 자식이 있다 하면서 그러고 있었죠. 자식, 자식. 요즘은 꽃 가슴에 달고 다니는 사람 별로 없고, 요즘은 바구니를 해가지고 딱 들고 다니고, 신부에 또 협회에 또 아마 시들 때까지 셋째 아들이 사온 거다 하면서 보고 계시고 되겠죠. <clears throat> 이 석은 보시다시피 금강산보다도 더 찬란한 석입니다. 석질도 엄청 강하고 보기에는 좀 푸석돌 같이 보이지만 석질이 엄청 강합니다. 강하고 참 진짜 또 자연이 만들어준 선물 오묘하고 기절초풍합니다. 진짜 보기 힘든 도규샤방 애장석을 한 점 오늘 <clears throat> 영상에 올려봅니다. 내일 어버이날 또 기다리면서 또 보내야죠. 자, 편집 촬영을 들어가고 있습니다. 보세요. 촉이 다 살아있다. 이래. 촉이 살아있어. 촉이 다 살아있어. 촉이 원래 투하면서 <clears throat> 실물 화면보다 실물 보면은 더 좋죠. 진짜 촉이 다 살아있고. 자, 이쪽에 그 부분은 다 박살나버렸잖아요. 이런 부분은 따로 처리해서 만들어 봐야죠. 그리고 강의 그거를 보면 돌을 <clears throat> 뭉치고 이러면서 뒤에 봐보세요. 처리해서 요거는 살짝 베이면 돌에 받치면 깨지지 뭐. 서로 부딪히면 다 살아있어. 아, 변화무쌍합니다. 자글자글자글자글합니다. 변화가 이렇게. 아, 밑에는 약간 묻었습니다. 밑에는 조금 있어갖고 살짝 묻었고, 이 뒤에 석영들이 박혀요. 석영도 깨끗합니다. 이런 석영이 이제 폭포수 저기 이 앞에 이런 데서 쭉 박혀 있으면 완전 진짜 금덩어리 돈 주고 못 사는 석대분.
기암 괴석이 장관입니다. 도규 샤방 TV입니다. 자, 수석 감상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람하지 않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돌 이래 연출해놓고 묻히는 맛에 수석을 한답니다. 아, 참. 사진이 그렇게 깨끗하게 안 나오네요. 예. 중요한 건 실물이 훨 좋다는 겁니다. 예. 자, 보이죠? 저 뒤에. 어쨌든 간에 화면이지만 보시고 힐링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촉이 저렇게 한 게 살아있어. 약한가 싶어서 손으로 한번 딱 사람 맞방 때리듯이 딱 쳐봤는데 <clears throat> 강해요. 강합니다. 도규 샤방 TV 구독, 좋아요 눌러 주세요. 아, 진짜 말로 표현 못하는 석인데 어떻게 잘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 주세요. 카트.